밥 다 먹고 아까 일 점 이 킬로미터라고 했잖아요. 이제 돌아가는 길도 일 점 이 킬로미터예요. 근데 저희가 숙소 있는 데랑 저희 숙소랑은 좀 멀어서 여덟 시 반에 오픈해가지고 저희가 엄청 빨리 먹고 아홉 시 반에 <laughs> 겨우 출발했는데 또 숙소 문 닫는 시간 있잖아요. 그래서 빨리 가야 돼가지고 지금 가고 있는데 진짜 힘들어요. 여러모로 좀 실망스러운 저녁 식사였어요. 그래도 지금 폭식을 했기 때문에 콜라는 제로 콜라. 아시죠? 그 마음의 양심 덜어주는 거? 마음 편히 잘 수 있어요, 이거 먹으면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도착했습니다. 애기들 그네 타고 있는데, 애기들도 그네 타고 있는데 우리가 들어가야 한다니. 열 시에.
통금이라니.
통금이라니.
당긴 줄 알고
아니, 안 잠겼어. 우리 시간 맞춰 왔어. 들어갑니다.
오늘 저는 팜플로냐를, 팜플로냐란다. 로그로뇨 더 보고 하루 더 있다가 출발합니다. 오늘은 휴식하는 날이에요. 진현이 먼저 갔어요. 옆자리가 허전하죠. 진현이 언제 다시 만날지 몰라요. 이제 저보다 앞서갔기 때문에 같은 마을에서 두 번 자고 싶지 않대요, 진현이. 그래서 먼저 갔고, 근데 원래 다 자기 속도에 맞춰서 가는 거니까 재밌을 것 같아요, 오늘도. 근데 약간 좀 떨려요. 진현이가 없어서. 원래 진현이 길잡이를 좀 해줬었는데 이제 다 제가 찾고 다 둘이 하던 걸 혼자서 다 해야 되기 때문에, 솔직히 둘이 하던 것도 아니고 진현이가 다 했었는데 <laughs> 이제 제가 스스로 모든 걸 다 찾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아침밥부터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
돼지 같은 놈.
아침 먹으러 와서 샌드위치랑 커피. 수집용품점 파는 데를 왔는데 지금 아직 문을 안 열었어요. 열한 시부터 두 시까지 문을 연대요. 그래서 지금 열 시 삼십 분이거든요. 그래서 한 삼십 분 기다렸다가 여기 들어가려고요. 친구들이나 가족들 사줄 기념품 같은 거 팔면 사고, 아니면 구경만 하고. 소장용품점인데 여기도 왕좌의 게임이 되게 핫한가 봐요. 왕좌의 게임 관련된 용품들이 되게 많아요. 맞나? 이분들 왕좌의 게임 나오시는 분 마, 맞네. 어허, 이런 건 뭐지? 맥주인가? 오, 들어있어. 맥주야. 맥주가 들어있어요, 여러분. <laughs> 이거 봐요. 빈 무슨 그런 게 아니야. 그 텀블러가 아니라 진짜 들어있어. 맥주가. 마블로 넘어왔는데 데드풀 컵 진짜 완전 탐나 이거. <laughs> 데드풀 컵. 머리가 비어있어. 그루트 나무도 있고. 나무 그루트도 있어. 춤추나? 춤출 것 같은데? 헐크 주먹 지갑도 있어요. 제 가방에도 헐크가 달려있는데. 여기는 해리포터. 어, 이거 론 개구리, 그 초콜릿 개구리. 아, 론 개구리가 아니구나. 이거 초콜릿 개구리구나. 소장용품점에서 친구들 선물 사고, 그리고 저는 여기서 쓸 펜. 제가 해리포터 좋아하는데 볼드모트가 있는 펜이 있어가지고 볼드모트 펜 하나 샀어요. 기념품은 샀고, 친구들 기념품 이 마을에서 살려고 계획했었는데 한 개는 샀고, 두 번째 계획, 머리 자르기. 지금 머리 보시면 완전 산발이에요. 그게 약간 스페인에서도 머리 잘라보면 좀 다른, 다른 경험이 될 것 같아서 머리 자르러 가보려고요. 여기 얼마 안 걸리는 거리에 있어가지고 바버샵 같아요, 거기는. 여기네. 오, 이발관 같이 생겼어. 이거 지워줘야지. 어, 고맙습니다. Gracias. Gracias. 아저씨가, 아저씨가 이 사진처럼 찍어준다고 하셨거든요, 이 사람처럼.
미용실 아저씨께서 얼굴에 본연의 아름다움, 머리카락이 없을 때 어떻게 생겼는지를 깨닫게 해주셨어요. 본연의 <laughs> 제 얼굴을 보면 털이 뭔가 다 없어진 것 같아. 털이 이게 너무 어 이게 스페인 스타일인가? 근데 시원하네요. 근데 그거 아시죠? 원래 머리 자르고 바로 보면은 어색해서 좀 이상해 보이지만 원래 이 주 지나면은 괜찮아지는 거 알지? 원래 <laughs> 머리 자르고 이 주 지나야지 아, 잘 잘랐구나 하는 거예요. 이 주, 이 주만 기다리세요. 이 주만 한번 기다려 볼게요. 자, 안 자랄 것 같은데? 아니 외국인들은 여기까지 수염이 나니까 뭔가 다 이어져 있는 느낌인데 나는 <laughs> 여기 수염이 안 나니까 그냥 그래서 그냥 여기서 잘려고 여기 민낯이 다 벗겨진 기분이잖아 지금. <laughs> 네, 지금 발가벗겨진 기분이라고. 오늘 제가 하루 쉬어가지고 뒤처졌던 그 동료 누나들이 다시 여기로 왔대요. 오늘 도착했다 그래가지고 맛있는 파, 타파스 집이 두 개가 있는데 거기 지금 가보려고요. 타파스 맛있는 집 엔젤 바랑 바 엔젤이랑 소리아노 바랑 두 개 있는데 먼저 소리아노 왔어요. 일단 양송이 익고 있으니까 나오면 한번 받아볼게요. 일단 그 양송이 두 알이랑 새우랑 바게트.
우리 밖에다 먹을까?
빵 위에 놓고. 어, 뜨거워 뜨거워.
아, 예, 예.
나와 나와.
자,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원래 이런 거야.
아니 그러니까 한 번에 다 먹을 생각하지 마.
그녀는 가능한데요? 잠깐만 기다려.
뉴욕 뭐.
예쁜 걸로 찍어? 응. 사진 찍어, 영상 찍어?
이걸 왜 보여줘? 이번, 이번 왜 보여줘?
안 되나요?
아직 좀 기다려야 된다.
안녕하세요.
와, 눈은 진짜.
여기는 타파스 맛집이에요. 양송이 세 개.
뭐야, 좋았어.
너 누구니? 너 뒤에 행진인데 너 누구니?
너 이름이 뭐니? <laughs>
다시 해봐, 어때? 아, 좀 타서 좀 그런데?
그치? 그 누나 한 천 번 본 것 같아.
맞아, 너 계속 만난 사람마다 보여줄 거니?
그러니까. 얘도 보여줘. 저게 탄 거예요. <laughs> 저게 아니 근데 저게 근데 진짜로 선크림만 잘못 발라서 저렇게 탈 수가 있어 원래?
맞아, 맞아, 맞아. 어, 있어, 있어, 있어.
아니, 아니 선크림 어떻게 발라요 평소에? 이렇게 발라요?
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여기가 여기가 뛰었 뛴 거야.
이렇게 발라요? 이렇게 발라요? 아, 스틱으로? 스틱으로.
스틱은 쓰지 마세요.
짠. 두 번째 먹어서 내가 좀 터득했어. 기름을 그릇에 흘리면 안 돼. 빵에다 흘려야 돼.
아무도 안 들어줘. <laughs>
됐어요.
반바트네요, 반바.
음. 사랑해요. 손으로 집었어.
아, 개맛있다. 환장하겠는데? 순례길 걸을만 한데?
오늘 진짜 행복하다. 여한이 없어요.
이런 포인트들은 진짜 알고 있어야지 챙길 수 있잖아. 진짜 못 먹었어.
아, 진짜 못 먹었어?
못 먹었어.
나 이번엔 기름 안 놓칠 거예요.
그래. 어떻게 하는지?
이야, 이거 보이세요? 이거.
이따 밤에, 밤에 물 엄청 먹는 거야.
우리 물 사야 되는데.
오, 새우 남겨놨어.
어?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
입에 들어갔어. 입에 들어갔어. 입에 들어갔어.